어서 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날씨 많이 더워졌죠. 앞으로는 더 더워질 겁니다. 그러면 백패킹, 캠핑 꼭 이거 챙겨 가셔야 돼요. 바로 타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프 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예전에 제가 묵묵히 아무 말 없이 타프만 냅다 치는 그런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보시는 분들께서 타프 치는 방법 그거 좀 설명해 달라 그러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오늘 타프 치는 방법을 한번 쫙 설명을 해 드릴게요. 타프 중에서도 렉타 실타프를 쳐볼 겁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타프 치는 방법을 설명드리냐? 첫 번째, 힐맨 실타프예요. 삼백에 삼백오십 사이즈고요. 폴대는 힐맨의 백팔십 센티미터 폴대를 이용해서 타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타프 치죠? 예. 자, 그럼 먼저 타프를 펴도록 할게요. 타프를 치는데 가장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무엇이냐? 바로 고정을 시키는 거거든요. 가운데 폴대를 딱 고정을 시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려움들을 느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세요? 어찌됐든 그러면 타프를 필 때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거는 이 가운데에 있는 guy out 포인트 있잖아요. 그걸 먼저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찾아주시고, 그리고 바닥에 그냥, 예, 놔주시면 돼요. 예, 전 찾았어요. 바닥에 그냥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예. 뭐 반듯하게 타프를 필 필요 없어요. 그냥 guy out 포인트 정 가운데 걸 찾으시고 바닥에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폴대를 이렇게 조립한 다음에 guy out 포인트 끝에 이렇게 딱 맞춰주면 됩니다. 예, 지금 뭐 하려고 하냐고요? peg을 박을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guy out 포인트 끝에 폴대를 눕혀주고, 그리고 나서 폴대 끝으로 갑니다. 그리고 폴대 끝에서 한 발자국 반, 예, 한 발짝 반 가서 peg을 놔주세요. 저 반대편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한 발짝 반. peg 포인트를 찾아주고 그 다음에 그냥 peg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peg을 박을게요. 제가 지금 폴대 끝에서 한 발자국 반씩 가서 각각 peg을 박아줬는데, 이 기준은 실타프 기준이에요. 백패킹용 실타프 기준입니다. 오캠용 타프라고 하면은 좀 더 넓게 위치를 해서 peg을 박아줘야겠죠. 한쪽에 peg을 이렇게 박아줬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peg을 박아주면 돼요. 중앙 guy out 포인트를 찾고 거기다 폴대를 놓은 다음에 폴대에서 똑같이 가서 같은 위치에 peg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peg을 박아줬는데, 지금 peg을 박아준 형태는 가장 매뉴얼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peg을 박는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타프를 치시다 보면은 이런 재단을 안 해도 그냥 대충 peg 던져놓고 대충 폴대 던져놓고 해도 타프가 설치가 돼요. 왜? 경험이 쌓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peg을 기준으로 가이라인, 스트링을 연결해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링을 연결할 때는 먼저 타프에 어, 폴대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 위에다가 가이라인을 위치시켜 줘야 됩니다. 만약에 타프가 맨 위로 올라간다, 그렇게 되면은 바람 분다, 그런 상황이 됐을 때 타프만 홀로당 날아가게 되니까요. 무조건 가이라인을 제일 위에 위치시켜 주셔라. 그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은 팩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도록 할게요. 완전히 느슨하게 하다기보다는 조금 약간의 텐션을 주는 정도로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폴대를 그냥 세워 주시면 됩니다. 예. 직선으로 세워 주려고 그러지 마시고 이 반대편을, 반대편을 보게끔 이렇게 대각선으로 세워 주시면 알아서 서요. 혼자서도 잘해요, 이 친구가. 예. 타프 칠 때 이거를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이게 자꾸 어떻게 세우는지 모르겠어. 자꾸 쓰러져. 그러니까 한 분은 잡고 계시고 한 분은 하, 이거 쓰러지는 거 신경 써가지고 어? 타프를 잘 못 치시는데 쓰러져도 됩니다. 솔직히 어차피 쓰게 돼 있어요. 어차피 일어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래도 나는 서 있는 게 편하다 라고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세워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폴대를 세워주긴 했는데 타프의 모양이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약간 숭합니다. 숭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는 이 스토퍼를 조절해 가지고 스트링에 텐션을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타프의 모양을 갖추기 전에 완전히 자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텐션을 예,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폴대를 다 세워주고 스트링의 텐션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자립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팔십 퍼센트는 설치가 끝났다라고 봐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뭐냐? 모서리, 모서리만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모서리 고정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폴대 넣고 그 다음에 스트링으로 텐션을 주면 완전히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폴대가 없어요. 그래서 폴대 대용으로 등산 스틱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팩을 박는 방향은 대략 한 사십오 도 정도로 팩을 박아 주시고 그 다음에 스트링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내 모서리까지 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내 모서리까지 고정을 해주면 타프가 완전하게 설치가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오늘 이렇게 렉타 실타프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손에 익으면, 익숙해지면 더 쉬워질 겁니다. 그런데 타프 치실 때 이거 집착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다람쥐님도 참 이, 이 꼴을 못 봐. 뭐냐면 첫 번째 폴대 요거 넘어지는 꼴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이거 내 얘기하네 이거. 어, 나 저거 저 넘어지면 왠지 타프 설치하는 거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야. 이런 느낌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걱정 마십시오. 첫 번째 폴대가 넘어져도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반대쪽 폴대 텐션 주고 이쪽 텐션 주면은 넘어질래야 넘어질 수가 없거든. 예, 그러니까 많이 쳐보시고 익숙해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뵙기 전에 제가 한 가지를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바로 비 올 때입니다. 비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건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햇빛을 가리는 데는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그런데 비가 온다고 가정을 해보죠. 비가 오면은 축 처집니다. 물이 알아서 빠질 것 같죠? 아닙니다. 축 처져요. 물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가이아웃 포인트가 이렇게 놀고 있는 게 세 개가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이용해서 이렇게 텐션을 주면 됩니다. 요거까지 제가 작업을 한번 마무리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스트레치 코드를 이용해서 이쪽에 텐션을 줬어요. 그러면 비가 왔을 때 물이 타프에 이렇게 고이지 않고 이쪽을 통해서 다 흘러내리게 돼요. 그런데 나는 스트레치 코드도 없고 여분의 스트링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묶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물통을 두셔도 되고 아니면 코페를 걸어 두셔도 되고, 이쪽 부분이 조금이라도 더 처지게 할 수 있게끔 아무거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어, 호박 달아주셔도 되고요, 감자 달아주셔도 되고, 처지기만 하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렉타 실타프 설치하는 방법과 그리고 비 올 때 꼭 해주셔야 하는 작업, 이걸 한번 알아봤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